일요일 아침부터 오후 3시까지 가론 강변에선 썬데이 마켓이 열린다. 음식을 사러 나오거나 가볍게 식사를 즐기러 나오는 등 늘 사람들로 북적북적한단다. 와인만큼 이곳 사람들이 즐겨 먹는 치즈. 맛있어서 즐겁고 가격이 저렴해서 더 즐겁다.
Oui. Bonne cuillère.
오늘 가장 인기 있는 집은 역시나 굴 가게. 일요일 낮 강변에서 즐기는 굴과 화이트 와인. 이곳에 계속 머물고 싶어졌다. 매주 이곳에 온다는 청년들.
Campé, ah non, camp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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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'est qui c'est, campé.
인심 좋은 할아버지. 할아버지의 권유에 못 이겨 새우볶이 아르바이트를 했다. 시장에 가면 반드시 나타나는 통기타 가수. 일요일 오후가 참 풍요롭게 깊어가고 있다.
나 멀리, 멀리.